자, 오늘 제가 가져온 선수 리뷰는 보이십니까? 손흥민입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손흥민 스탯입니다. 제가 지금 손흥민 선수를 제 팀에 데리고 올까 말까 고민 중이거든요, 여러분. 한번 써보고 느낌 보려고요. 제가 파토 벤제마 버리고 얼토티 손흥민 데려오려고 하는데, 보시면은 가속이 이백구십삼, 질주속도가 삼백사 나오고요. 결정력이 삼백사십팔, 슈팅력 삼백오십팔입니다. 와, 위치 선정 삼백사십에 드리블 삼백십구, 점프까지 삼백팔. 와, 지린다. 개인기가 사성이긴 한데 파토 벤제마도 개인기가 사성이거든요. 근데 키가 파토 벤제마보다는 일 인치 작은 육 피트 영 인치입니다. 우선 개인기 라크로케타의 노뽀예요. 얼크 선호, 예감, 화려한 기기, 중거리 슛 선호가 달려있네요. 이 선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지금 너무 궁금해서 사실 지금 사둘둘둘이거든요. 사이사랑 비슷한 느낌인데 우선 스트라이크 손흥민이다 보니까 이거 쓰고 있다가 사이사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손흥민 라크 그냥 때려. 이게 안 들어가네. 어, 아깝다 이거는. 근데 슈팅은 우선 존나 셉니다 지금 여러분. 제발 정신 좀 차려주세요 진짜. 욕심에 찌들어가지고 그냥 이거 그냥 어? 와, 지린다. 야, 슈팅 개맛있다. 슈팅력이 삼백오십팔이거든요 여러분. 이게 삼백육십까지 올라갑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이거보다 더 세진다는 건데, 아, 삼백육십보다 더 올라가는 거잖아. 파워슛 진짜 개지리겠는데? 라크 라크. 야, 몸 안, 와! 야, 몸 안 밀리는 거 마다리 봐 이거. 와, 안 뺏겨. 이거 설마? 와! 아, 이게 여러분 얼토티거든요. 버티는 거 봐. 힘이 미쳤어 여러분. 아니 힘이 존나 세. 손흥민 우선 우선 기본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아, 근데 이런 방금 같은 경우에서 스쿱 턴으로 쫙 치고 나가는 게 있어야 되는데, 아우 진짜 뭐냐? 아니 이거 원터치로 잡고 바로 슛이, 와, 구석에 박으니까 완전 살살 나갔는데도 불구하고 들어가네요. 볼이 그 몸에 잘 붙어 있으니까 슛이 뭔가 반박자 빨라 보이는 기분도 들긴 하는 것 같습니다. 원래 제가 쓰던 느낌으로 해봐야 되기 때문에 사이사의 손흥민 이게 낫겠다. 손흥민 이거 못 잡지 않을까? 파토인데? 원상선 한번 쓰고 라크 한번 친 다음에 가마차기. 아, 씨. 아니 이번에 나온 얼토티 애들이 제가 다 써보면서 느끼는 건데 움직임이 달라요. 이게 원상턴이 돼. 요즘 좀 바뀌고 나서 된다고 하는 그거보다 훨씬 좋게 돼요. 진짜 뭔가 그 느낌이 달라요. 그냥 그 부드러워요 확실히. 손흥민 다시 주고 라크 한번 치고 파워슛 한번 해볼까 그냥? 아우 까비. 라이스 다 잡았고 손흥민 주고 가는 척 여기서 갔다가 여기서 한번 라크 한번 치고 뻥. 야, 어 잠시만, 나 이거 손흥민 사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내가 원하는 그 느낌인데 이거? 이러면 손흥민 끌리는데? 제가 오늘 한번 써보고 결정하려고 했거든요. 라크 빠르고 깔끔하네요. 딱 그때 느낌이다. 그때 손흥민 느낌. TOTS 여러분. 이십이 토츠였나요? 이십일 토츠였나? 옛날 그 TOTS 백십일 TOTS 막 쓸 때 그때 있잖아. 그때 그 TOTS 손흥민 느낌 납니다. 그 단단한 느낌? 약간 좀 케인 같은 느낌이 아니고 윙어인데 묵직한 느낌? 마네인데 좀 더 키 큰 마네 느낌? 나 연계도 좋아요. 연계 좋고. 헤딩 한번 볼까? 헤딩. 와, 뭐야? 야, 헤딩 깔끔한데 이것도? 이거 못할 줄 알았는데 이걸 다 하네?
엘스피님 구독 감사합니다.
스쿵 스쿵. 오, 야, 파울! 야, 이거 손흥민 어딨어? 이거 손흥민인가? 지단이네? 이거 손흥민? 어? 야, 이건 뭐야? 이게 <laughs> 움직임도 좋은데? 자, 손흥민 움직임 너무 좋아. 와, 씨. 아, 이거 멈췄다가 이거 그냥 우와! 야, 슈팅 미쳤어! 여러분, 이거 미쳤는데? 야, 슈팅 개빨라! 와, 씨. 와! <laughs> 와, 기가 막힌데, 여러분? 야, 나 이거 살래! 어, 리얼 구매욕구 미쳤다, 지금 잠시만. 와, 씨. 이거 받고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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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랩, 플랩, 그냥 슈팅. 우와! 야! 아니, 여러분, 이거 뭐야? 야, 이거 파워슛 아니에요! 야, 이거, 야, 이거 왜, 야, 슈팅 왜 이렇게 빨라? 야, 그냥 슈팅인데, 이거, 여러분, 이거? 아, 속도요? 속도 근데 그런 거 잘 못 느끼겠어요. 느리다 이런 거 잘 못 느끼겠습니다. 설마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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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이거, 저 이거 무조건 살게요. 잠시만요. 저 이거 사겠습니다. 구매 확정입니다. 여러분, 이거 이터널 처음 나왔을 때 느낌인데? 이런 거 그냥 헤딩 따주나 또? 야, 잘 딴다. 야, 아니 너무 좋은데 움직임이랑? 헤딩도 잘 따고 움직임 좋고 빠르기도 그렇게 아, 안 느리고 진짜 딱 아쉬운 거 딱 그거. 여러분, scoop turn이 좀 짧아요. 근데 이게 몸이 단단해가지고 잘 안 밀리긴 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손흥민 써봤는데 여러분, 우선 저는 무조건 사겠습니다. 이거 어 저는 이거 무조건 살래요. 아, 이거 그냥 개쌉 개씹사기다. 헤딩 점프도 높아서 그런지 아까 점프로 헤딩 좀 따주는 모습도 있었고요. 너무 좋았어요. 거기다 라크 개빠르고. 근데 이게 좀 아쉬웠던 그거예요. 약간 scoop turn. Scoop turn은 키가 좀 작기 때문에 빨리 쑥쑥 나갈 수가 없어. 너무 좋게 썼습니다. 저는 십 점 만점에 십오 점입니다. 저는 딱 제가 좋아하는 타입이에요. 건머충에다가 이원상에 비슷한 체감을 원한다? 그럼 무조건 그냥 손흥민이 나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제가 써볼 선수는 또 누구냐?
차범근입니다. 야, 지린다. 차범근 스탯도. 개인기 오성입니다, 여러분. 개인기 오성에 양발, 페이스 삼백이십오, 슈팅 이백구십칠, 패스 이백팔십팔, 민첩성 이백구십삼, 수비 이백십구, 피지컬 이백육십삼인데 슈퍼카 수보예요. 달리기가 존나 빠릅니다. 가속 질주 속도가 삼백삼십이 넘습니다. 크로스 긴 패스도 올라가고 뭐 반응도도 올라가고 헤딩도 올라갔죠. 그래서 이 차범근님 한번 써볼 거예요. 거기다가 지금 룰렛입니다. 우선 라크는 아니고 룰렛, 그리고 노뽀, 강철몸에 라브랑 예감까지 달려있습니다, 여러분. 자, 우선 이게 사일이일이라서 제가 쓰고 있는 투톱 그 사이사로 한번 써보려고 하겠습니다. 아니야, 이거 우선 사, 이걸로 한번 써볼게요. 지금 이 상태로 한번 써보고, 레인보우 여기 주고 이것도 음, 레인보우 여기 봐봐. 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슈퍼카 이거 된 줄 알았는데. 여기 주고, 오, 슈퍼카야. 이게 이게 슈퍼카야. 플러스 이거 맨 뒤로 범근행님 까비 쭉쭉쭉 자 쥐야 나이스. 이게 슈퍼카거든요, 여러분. 이게 슈퍼카가 레인보우가 여러분 무지성으로 나가버려요. 그냥 약간 뺏겨도 뺏, 뺏는 느낌? 맞습니다. 자, 주고 레인보우. 와, 빠르긴 해 레인보우. 이거 됐다. 아, 파워슛도 각도도 몇 개 좋은 것도 아까 못 넣었었는데 감아차기는 지금 여러 번 놓쳤거든요, 지금 사실. 이것도? 와, 이건 넣네. 와, 두리행님, 아니 두리 범근행님 뭐 어디 가요? 슈 됐다? 야, 어, 와, 이걸 슈, 와, 야, 레인보우 개빨라, 여러분. 슈, 슈. 야, 여러분 이거 레인보우, 야, 레인보우 충분히 할 수 있겠다 이거. 야, 윙에서 빛나는 차범행님. 레인보우 달고 더 날개 달았다 이거. 아니 이거 마지막인데 이거 봐봐요, 차범행님. 줌. 와, 레인보우 뭐냐. 줌. <laughs>
응? 응?
개빠르긴 하죠 근데. 이거 진짜 레인보우가 속도 빠른 애들이 짱이라니까요.
슈퍼카야?
네, 슈퍼카예요. 근데 스트라이커여가지고 솔직히 스트라이커 슈퍼카 쓸모없잖아요. 그래서 윙에 쓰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윙에 써봤는데 윙이 신세계. 심지어 레인보우 다니까 더 신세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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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범근행님. 수 어? 이게 체력 이슈인가? 이거 근데 너무 많이 사용하면 여러분 상대도 알아챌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우선 차범형님까지 써봤습니다, 여러분. 써봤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의 체감 그런 느낌이 아니었습니다. 둔하진 않거든요. 근데 뭔가 개좋지도 않아요. 슈퍼카 그 특유의 빠른 그런 느낌도 아니었고 그냥 딱 애매한 느낌? 윙에서 쓰면은 윙에서 일 티어까지는 아니어도 일 점 오 티어 정도는 될 것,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지금 이게 슈퍼카 스보도 많이 안 받은 상태인데 키도 작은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느낌이 나오고 드리블도 이 정도가 된다. 그러면 일 점 오 티어에서 이 티어까지는 될 것 같아요. 스트라이커는 비추. 하지만 윙은 나이스. 그렇게 해서 우선 차범근님 마무리하겠습니다.